예, 지금부터 어, 우리 대종회 그 태우 상임 고모님에게 감사패를 수여하는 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어, 오늘 수여식에 앞서서 국기에 대한 경례와 조상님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바로 다음 조상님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모두 시조공 명경을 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일동 묵념! 바로 예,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참석하신 임원님들은 어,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상호회장 단상 앞으로. 네, 다음 아시안 트레이딩 어, 회장님이신 태우 대종회 상임 고문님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내용은 기영 그 수석 회장님께서 어, 낭독하시.
감사패 영월엄씨대종회 상임고문 아시안트레이딩 회장 엄태우. 귀종현은 본회의에 부회장을 역임하시고 상임고문으로 활동하시면서 충의공 엄흥도 충신 동상 건립, 시조공 묘역 진입로 매입 헌성 등 영월엄씨 대종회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봉사와 협조를 하셨기에 영월엄씨 대종회 회장단은 이에 감사패를 수여합니다. 서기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육일 영월엄씨 대종회장 엄상호 등 임원 일동.
너무 늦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어, 감사패를 받으신 회장님 간단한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엄태우 회장님.
사진 잘 찍었어요.
예, 회장님 앉으시고요. 예, 끝나고 난 뒤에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주 찾아뵙지도 못해서 참 죄송합니다. 앞으로도 영월엄씨를 위해서 동심 협력의 정신으로 우리 영월엄신의 어, 길을 길이 길이 에, 받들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예.
예. 다음은 저 임원들 회장 저 고문님하고 촬영이 있겠습니다.
예.
예.
선임패 영월엄씨대종회 부회장 엄평용. 영월엄씨 대종회에서는 귀종현을 영월 엄문의 차세대 인재육성 담당 대종회 부회장으로 선임하였사오니 본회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봉사와 협조를 바라면서 이에 선임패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일 영월엄씨대종회 회장 엄상호.
축하드리고 앞으로
예.
시키신 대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은 일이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예,
자, 임원님도 앞으로 나가세요. 예. 임원님도 앞으로 나가세요.
예,
김천. 예.
어, 목이 되는 일로 서고,
예, 저, 자,
예.
우리 일로 서고,
자, 우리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렇지.
자, 마스크 하나, 하나, 둘.
사진 사진 되겠나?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맞다.
여러모로 부족한 저에게 이러한 소임을 맡겨주셔서 아, 다시 없는 영광으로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업문에 제가 차세대 육성을 아, 맡게 된 그 소임을 아, 회장님과 같이 여기 계신 또 부회장님들과 같이 열심히 해서 아, 지금보다도 더 좋은 모습이 아, 될 수 있으면 아, 그런 마음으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여태까지 우리 대종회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주시고 여기 어, 성심성의껏 많은 아, 일을 보살펴 주시는 회장님, 엄상호 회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그리고 여기에서 열심히 하겠다는 다짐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유,